네, 반갑습니다. 이 시간 예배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우리 청담교회는 은혜가 샘솟는 교회, 부흥이 시작되는 교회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위로와 평강이 여러분과 또 여러분의 가정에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모든 것이 예측할 수 없는 불확실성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루아침에 모든 것이 뒤바뀔 수 있는 급변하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지요. 주식시장이 하루 만에 폭락하기도 하고 절대로 흔들리지 않을 것 같았던 기업들이 갑자기 도산을 하기도 합니다. 안전하다고 믿었던 직장이 구조조정의 파도에 휩쓸리기도 하지요. 또 코로나 팬데믹처럼 당연하게 여겼던 일상의 모든 것들이 한순간에 무너지기도 합니다. 불안정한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은 안전한 것, 확실한 것을 갈망하게 됩니다. 하지만 현실은 우리의 노력만으로는 극복하기 어려운 난관들이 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간의 힘을 넘어서는 특별한 무엇인가, 그것을 바라게 되지요. 그것이 바로 기적입니다. 인류는 오랫동안 이와 같은 기적을 경험하고 또 소망하며 살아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인간의 능력을 초월하는 어떠한 신적인 존재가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지요. 여러분, 신앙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신앙은 한마디로 기적에 관한 겁니다. 우리가 알아채지 못할 뿐 하나님은 날마다 우리의 삶 속에서 놀라운 기적을 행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숨 쉬는 것부터 걸음을 걷는 것까지 우리 모든 일상은 크고 작은 기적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런데 인간의 마음은 참 이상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일상의 기적들을 감사히 여기면서도 동시에 더 직접적이고 강력한 하나님의 손길을 갈망하게 되지요. 우리는 지금 하나님이 일으키실 크고 놀라운 일들을 기대하면서 바로 이 예배의 자리에 나왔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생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홍해가 갈라지는 놀라운 기적을 체험했습니다. 하늘에서는 만나와 메추라기가 내려왔습니다. 메마른 반석에서는 물이 솟구쳐 올랐지요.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밤에는 불기둥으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돌보시고 인도하셨습니다. 이 놀라운 이야기들은 단순히 과거의 역사적 기록물들이 아닙니다. 이 모든 것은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여전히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이죠. 우리가 걸어가는 이 길이 막막해 보일 때마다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인도하시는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되어 주십니다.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만나가 되어주시고 목마름을 해결해 주시는 생수가 되어 주십니다. 오늘 우리도 이와 같은 하나님의 기적적인 인도하심을 기대하며 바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배를 드리는 우리들의 마음에는 이와 같은 의문이 있지요. 내 삶에도 과연 기적이 일어날 수 있을까? 왜 내 삶에는 그와 같은 극적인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 걸까? 우리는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기를 바라며 간절히 기도하지만 때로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질문은 신앙의 본질을 묻는 질문이기도 합니다. 이와 같은 고민을 이해하는 데 도움을 주는 성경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사도 바울이지요. 그는 죽음의 위험 앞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약속을 받아들였는가 보여줍니다. 바울은 유로글라 폭풍 가운데서 하나님께로부터 놀라운 약속의 말씀을 듣게 됩니다. 사도행전 27장 25절 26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그런즉 우리가 반드시 한 섬에 걸리리라 하더라. 아멘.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주셔서 바울에게 구원의 약속을 하셨습니다. 유로글라 폭풍 가운데서 바울과 그의 모든 일행들을 다 구원해 주신다라는 말씀이지요. 그래서 바울은 그 약속의 말씀을 굳게 믿고 사람들을 향하여 안심하라. 하나님께서 너희를 구원할 것이다. 우리는 반드시 한 섬에 도착할 것이다. 담대하게 구원을 선포할 수 있었던 겁니다. 이 말씀 읽으면 우리도 큰 기대감이 생깁니다. 야, 이제 하나님이 일하시는구나. 큰 폭풍이 멈춰 서겠지. 배가 안전하게 한 섬으로 가겠지. 이렇게 기대하게 되지요. 그러나 현실은 너무나 달랐습니다. 배는 산산조각이 났고 사람들은 물에 뛰어들어 살아보겠다고 발버둥을 칩니다. 모두가 천신만고 끝에 겨우 섬에 도착하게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고 의문이 생겨나지요. 그러나 바로 그곳, 아무도 원하지 않았던 바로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계획이 시작됩니다. 오늘 우리는 떠밀려왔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셨다. 이 메시지를 통해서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보시면 바울과 그의 일행들이 폭풍을 만나 배가 파산하는 과정을 아주 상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치 우리의 힘든 상황을 묘사하듯이 그들의 절박했던 그 순간을 한 장면 한 장면 생생하게 전합니다. 갑자기 맹렬한 유로글라 광풍이 휘몰아칩니다. 마치 우리 인생의 폭풍처럼 이 바람은 아무런 예고도 없이 밀어 닥쳐왔지요. 거대한 배 안에는 바울을 포함해서 무려 276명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로마 군인들, 죄수들, 상인들, 그리고 경험 많은 선원들까지 각자의 사연을 가진 사람들이 한 배에 모여 있었습니다. 이토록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기에 야, 우리는 어떤 위기가 닥쳐올지라도 우리의 지혜와 힘을 모은다면 다 헤쳐나갈 수 있을 거야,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겁니다. 그러나 그들이 가진 지식, 경험, 힘과 권위는 폭풍 앞에서 아무런 소용이 없었습니다. 배는 마치 장난감처럼 폭풍 속에서 휘청거립니다. 베테랑 선원들도 이런 극심한 폭풍은 처음이라며 당황하게 됩니다. 자연의 위력 앞에서는 수십 년의 항해 경험이 무색해졌고 군인들의 그 강력한 무기와 그들의 권세도 한낱 무용지물에 불과했습니다. 시간이 갈수록 상황 더욱더 악화됩니다. 살기 위하여 먼저 배 위에 그 짐들을 바다로 던집니다. 여러분, 얼마나 귀한 짐들입니까? 평소에는 목숨보다 더 소중하게 여기면서 그것을 위하여 생명을 걸고 밤낮으로 힘써 살아왔던 그 짐들입니다. 그러나 죽음의 위기 앞에 서보니 진리를 깨닫게 됩니다. 아, 어떤 것도 생명보다 귀할 수는 없구나. 하루가 더 지나자 이번에는 배의 모든 기구들까지 바다에 버려야 했습니다. 배의 기구들은 항해의 필수품입니다. 생명줄입니다. 하지만 역설적이게도 죽음이 눈앞에 닥쳐오자 이 소중한 도구들마저도 생존을 위협하는 짐이 되어버렸습니다. 어쩔 수 없이 그것마저도 바다에 내던지게 되지요. 귀중한 짐들, 배의 기구들까지 포기했다는 것은 이미 그들의 마음속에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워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태양도 별들도 보이지 않는 칠흑 같은 어둠이 계속 이어지게 됩니다. 방향을 잃어버린 배는 거친 파도에 밀려 지중해를 표류하게 되고 그들은 살아날 희망마저 잃어버리게 됩니다. 더군다나 14일 동안 제대로 된 음식을 먹지 못했습니다. 바울이 안심하라 말했으니, 하나님이 구원하실 것이다 선포했으니 금방이라도 아주 신비한 방법으로 구원받을 것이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남아있는 모든 짐들 다 버렸을 겁니다. 최소한의 식량만 남겨놓고 다 버렸을 거지요. 얼마 남지 않는 식량이라 금방 바닥이 났을 겁니다. 설령 식량이 남았다 할지라도 폭풍이 너무나 거세서 음식 만들 수도 없었고 배멀미로 인하여 음식을 먹을 수도 없었을 겁니다. 계속되는 폭풍의 모든 사람들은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극도로 지쳤습니다. 두려움과 공포와 절망이 배 안에 가득하게 됩니다. 이런 절체절명의 순간에도 바울은 천사를 통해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게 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반드시 카이사르 앞에 서야 할 것이다. 하나님이 너와 함께 행선하는 모든 사람들을 다 내게 주셨다. 놀라운 약속이죠. 하지만 어찌된 일인지 현실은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분명했습니다. 바울은 그 약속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배는 침몰하고 있었고 로마로 가는 길은 불가능해 보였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도 이와 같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고 있지만 현실은 어찌된 일인지 점점 더 어려워지는 것처럼 보입니다. 기도하면 할수록 상황은 더 악화되는 것 같고 믿음으로 한 걸음 내디딜 때마다 더 큰 풍랑이 몰아치는 것 같습니다. 자녀를 위하여 밤낮으로 기도하건만 자녀는 더 멀어지는 것 같지요. 직장을 위해 간절히 기도하지만 위기는 더 깊어집니다. 질병의 치유를 위하여 기도하지만 병세는 더 악화되는 것 같습니다. 관계의 회복을 위해 기도하지만 갈등은 더욱더 깊어지는 것만 같다는 겁니다. 이것이 과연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란 말인가? 우리는 답답한 가슴을 치며 절규하듯이 하나님께 묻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 왜 이 폭풍이 사라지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의 생각보다 더 크고 깊습니다. 가장 큰 기적은 큰 폭풍이 사라진 것이 아니라 그 폭풍 속에서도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를 돌보시고 인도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폭풍을 없애주십시오 기도하지만 하나님은 폭풍을 통과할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거지요. 마치 연단하는 불 속에서 정금이 만들어지듯이 하나님은 폭풍을 통하여 우리의 믿음을 견고하게 하시고 우리의 인격을 더욱더 성숙하게 만드시며 더 큰 계획을 준비하고 계시는 겁니다. 때로는 폭풍이 지나가기를 기다리며 안전한 항구에 정박하는 그것보다 폭풍 속에서도 하나님과 함께 항해하는 것, 그것이 더 안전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보호하심이 함께하기 때문이지요. 폭풍은 우리를 두렵게 만듭니다. 그러나 동시에 우리를 하나님께로 가까이 이끌어 줍니다. 폭풍우 때에 우리는 진심으로 간절히 하나님 앞에 엎드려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한계를 고백하며 살아계신 하나님을 향하여 온 마음과 온 뜻을 다하여 기도하는 법을 배우기 때문이지요. 폭풍은 우리의 연약함을 깨닫게 하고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의지하게 만들어 줍니다. 마침내 배는 산산조각이 납니다. 바울 일행은 차가운 바닷속으로 던져졌습니다. 거친 파도가 집어삼킬 듯 달려들었고 차가운 물은 피부와 뼛속 깊이 스며들게 됩니다. 필사적으로 헤엄쳤고 마지막 힘을 다하여 배의 파편을 붙잡습니다. 서로가 서로를 도우며 간신히 살아남았습니다. 밀리고 밀려서 거친 파도에 떠밀려서 겨우 한 섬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 섬이 바로 멜리데 섬입니다. 차가운 바닷물에 온몸이 젖은 채 섬에 도착했을 때에 여기가 어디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 거친 파도에 휩쓸려 간신히 해변가에 도착한 276명의 사람들은 추위와 공포에 떨게 됩니다. 군인들은 자랑하던 무기를 잃어버렸습니다. 상인들은 생명과 같은 짐을 잃어버렸습니다. 선원들은 자신의 목숨을 보장했던 배를 잃어버렸지요. 그들에게 남은 것은 젖은 옷과 거친 몸밖에 없었습니다.
이곳 멜리데 섬은 그들이 계획했던 목적지가 아니었고 원했던 장소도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한 섬에 걸릴 것이다 말씀하셨지만 이곳에 이르는 과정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너무나 힘들고 고통스러웠습니다. 마치 우리들의 인생처럼 그들 역시 이해할 수 없는 과정을 통과해야만 했지요. 그러나 바로 그곳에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예비하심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28장 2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비가 오고 날이 참에 원주민들이 우리에게 특별한 동정을 하여 불을 피워 우리를 다 영접하더라. 놀라운 사실은 이 섬의 원주민들이 난파당한 낯선 이방인들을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따뜻하게 맞이했다는 겁니다. 그들은 차가운 겨울바다에서 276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한 명도 죽지 않고 살아남는 것을 보고 왠지 모를 두려움과 경외심을 느꼈을 겁니다. 신적인 존재가 이들과 함께하고 있구나, 그들은 직감했을 겁니다. 그와 같은 경외심과 더불어 그들의 문화 속에서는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을 돕는 환대의 정신이 깊이 스며들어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울 일행의 생명을 구원하는 도구가 된 거지요. 천사가 미리 멜리데 원주민들에게 나타나서 바울 일행을 구하라 지시한 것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가지고 있는 신을 경외하는 마음, 환대하는 문화를 사용하셔서 바울 일행을 구원하신 거지요. 어떻게 보면 우연과 우연이 서로 계속해서 만나서 이와 같은 기적을 일으킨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이와 같은 방식은 하나님께서 자주 사용하시는 방식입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우리가 전혀 예상하지 못한 방법으로 예상하지 못한 사람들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때로는 우리와 다른 문화를 가진 사람들을 통해서, 때로는 하나님을 전혀 알지 못하는 사람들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어 간다는 거지요. 이 섬 주민들은 자신들도 모르는 채 하나님의 위대한 구원 역사에 동참하고 있었던 겁니다. 우리들도 살면서 우연이라고 여겨지는 수많은 순간들을 맞이합니다. 계획하지 않았던 만남, 예상하지 못했던 장소, 뜻하지 않았던 상황들이 어느 날 갑자기 우리 앞에 펼쳐집니다. 회사에서 갑작스럽게 부서를 이동하라 지시가 내려옵니다. 원하지 않는 지방으로 발령이 나기도 하지요. 계획했던 사업이 실패로 돌아가기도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이것이 과연 하나님의 뜻이란 말인가 의심하게 됩니다. 절대적으로 확신했던 내 자녀가 입시 실패하여 인생의 방향이 완전히 바뀔 때도 있습니다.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육신의 질병으로 모든 계획이 무너지는 것처럼 보일 때도 있습니다. 믿었던 동업자의 배신으로 사업의 방향이 틀어지기도 하지요. 얼마나 당황스럽고 절망스러운지. 이와 같은 상황에서는 하나님의 뜻을 도무지 찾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우리의 계획이나 우리의 기대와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그때도 하나님을 믿고 신뢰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는 결코 우연이란 없기 때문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계획만 있을 뿐입니다. 바울 일행이 멜리데 섬으로 어쩔 수 없이 밀리고 밀려서 온 것처럼 보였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섬세하고도 세밀한 인도하심이었습니다. 거센 폭풍우 속에서도, 배가 파손되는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은 그들을 정확하게 그 섬으로 인도하신 겁니다. 섬 주민들이 피워준 따뜻한 불길, 나누어준 음식, 제공해준 쉼터, 이 모든 친절은 결코 우연이 아니었던 거지요. 하나님은 이미 그곳에 그들을 예비해 두셨고 그들의 선한 마음을 통하여 바울 일행을 돌보신 겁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단 하나라도 빠뜨리셨다면 어느 누구도 구원받지 못했을 겁니다. 그 당시는 이해할 수 없지요. 그러나 지나고 보면 아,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하나님의 도우심이었구나 깨닫게 됩니다. 우리는 멜리데 섬에서 구조된 바울 일행을 보면서 하나님의 섭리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깨닫게 됩니다. 우리들이 길을 잃어버린 것처럼 느껴지는 바로 그때에도 하나님은 이미 그 길의 끝자락에서 두 팔 벌려 우리를 맞이하며 기다리고 계신다는 거지요. 하나님은 모든 상황, 모든 사람, 심지어 우리의 실수와 어려움까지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완벽한 계획을 이루어 가십니다. 바울이 불을 피우고 있을 때에 독사에 물리는 또 다른 사건이 벌어집니다. 나무 묶음 속에서 숨어있던 독사가 불에 들어가자마자 뜨거워서 바울의 손을 꽉 물어버린 거지요. 그 모습을 본 원주민들은 아, 이 사람 죄인이구나, 살인자구나 생각을 합니다. 그들의 문화에서는 독사는 신의 심판을 상징했습니다. 바울이 큰 죄를 저지른 자임이 틀림없다 확신하게 됩니다. 운 좋게 바다의 폭풍에서는 살아남았지만 결국 신의 정의로운 심판을 피할 수는 없었구나 수군거리게 됩니다. 그러나 바울이 해를 입지 않게 되자 오히려 신과 같은 존재로 떠받들게 됩니다. 여기에 놀라운 영적인 비밀이 하나 숨겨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뱀은 사탄을 상징합니다. 사탄은 하나님의 일을 끊임없이 방해하는 존재입니다. 예수님은 사탄을 향하여 죽이고 또 약탈하고 멸망시키는 존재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탄은 폭풍우를 통하여 바울을 죽이려고 했고 이제는 뱀을 통하여 또다시 죽이려고 합니다. 그러나 바울은 아무런 해를 입지 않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이 바울에게 성취되고 있는 것을 보여주지요. 우리 마가복음 16장 17절 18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아멘. 여러분, 사탄의 공격은 하나님의 일을 멈추거나 방해시킨 것이 아니라 도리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됩니다. 이 일을 통해서 이제 바울은 모든 사람들에게 신적인 존재로 높임을 받게 되고 더 큰 복음의 기회를 얻게 됩니다. 위기가 오히려 바울의 권위를 높이는 기회가 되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도 예상치 못한 고난들 찾아옵니다. 여기가 바닥이구나, 더 이상 내려갈 곳이 없다 생각했는데 더 깊은 수렁으로 들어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끝없는 낭떠러지로 추락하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왜 이런 일이 한꺼번에 닥쳐오는가 절망하고 낭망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염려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감당할 수 있는 시험만 주십니다. 또한 피할 길도 주십니다. 우리는 기도하면서 사람의 지혜가 아닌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신령한 지혜를 구하셔야 합니다. 그러면 고난의 순간에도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지요. 로마서 5장 3절 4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아멘. 추장의 아버지가 열병과 이질, 설사병, 피가 섞인 설사병과 구토로 정말 고통받고 있었습니다. 당시 이질은 치명적인 질병이었고 특히 노인들에게는 더욱더 위험했습니다. 바울이 찾아가 기도하고 안수하게 됩니다. 그러자 치유가 일어나지요. 이것은 단순한 치유 행위가 아닙니다. 이 사람 바울은 죄수가 아니다. 크고 위대한 신의 능력과 위대함을 드러내는 신의 대리자다라는 것이 증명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 한 사람의 치유를 통하여 섬 전체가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됩니다. 섬의 많은 병자들이 나음을 입게 되지요. 그들은 육체적인 치유뿐만 아니라 영적인 은혜와 평강을 맛보게 됩니다. 처음에는 이 멜리데 주민들이 바울과 그의 일행들에게 복을 나눠주고 은혜를 베푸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멜리데 주민들이 더 큰 복과 더 큰 은혜를 받아 누리게 됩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복의 근원과 통로되는 인생이 어떤 것인지를 알게 됩니다. 하나님은 바울을 통하여 멜리데 주민들에게 건강의 복과 물질의 복과 영적인 복을 풍성하게 나누어 주셨습니다. 그러자 바울 일행이 그 섬을 떠날 때에 섬 사람들은 더 풍성한 곳으로 채워주게 됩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차고 넘치게 되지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폭풍이 사라지는 기적을 꿈꾸고 기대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폭풍 속에서도 우리를 지켜주시는 기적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우리 인생에는 수많은 폭풍들이 찾아옵니다. 갑작스러운 실직으로 인하여 생계가 흔들릴 때에, 예상치 못한 질병이 찾아올 때에, 사랑하는 가족과의 관계가 깨어질 때에, 자녀와의 문제로 정말 마음이 무너질 때에 우리들은 폭풍 속에서 밀리고 있구나, 내가 예상하지 못했던 절망으로 가고 있구나 생각이 됩니다. 마치 바울의 배처럼 우리 인생도 통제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이리저리 흔들리며 떠밀려 가는 것처럼 느껴지지요. 그러나 하나님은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인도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지금은 원하지 않는 직장에서 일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곳에서 만난 어떤 동료를 통하여 하나님은 새로운 비전을 보여주실 수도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이사로 인하여 낯선 동네에 정착하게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곳에서 만난 이웃을 통하여 새로운 관계의 문을 열어주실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 병원 입원이라는 힘든 시간 속에서도 같은 병실의 환자에게 복음 전하는 귀한 기회가 열릴 수도 있다는 거지요. 자녀의 방황으로 힘들어하던 그 시간이 오히려 이제는 내 자신을 돌아보고 가정을 돌아보고 내 신앙을 점검하는 위대한 전환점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바울은 로마로 가는 여정에서 폭풍우를 만났지만 그 과정에서 멜리데 섬의 수많은 영혼들을 만나게 됩니다. 추장의 아버지가 병들었을 때에 그를 치료해 주었고 그로 인하여 다른 병든 자들도 고침받게 됩니다. 예상치 못한 멈춤, 이 멈춤의 시간이 오히려 복음의 기회가 되더라는 거지요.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로는 우리의 계획이 무너지는 것처럼 보입니다. 길이 다 막힌 것처럼 보입니다. 한 걸음도 나아갈 수 없어 그저 주저앉고 멈춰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순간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그 속에는 하나님의 더 크신 계획이 숨어 있습니다. 나는 떠밀려 이곳에 왔지만 알고 보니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인도해 주셨다. 여러분, 이것은 단순히 여러분을 위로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삶의 모든 순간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신실함에 대한 우리의 신앙 고백입니다. 우리 눈에는 혼란스럽고 무질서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완벽한 작품과 큰 계획의 모자이크 한 조각에 해당된다는 거지요. 지금은 이 조각이 이상하고 낯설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나중에는 아름다운 그림을 위한 매우 중요한 부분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겁니다. 우리 하나님은 결코 실수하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바울과 그의 일행이 멜리데 섬에서 경험했던 것처럼 우리의 밀려남은 하나님의 더 큰 계획을 위한 위대한 인도하심이 될 겁니다.
지금 걷고 있는 이 길이 우리가 생각하는 최선의 길이 아닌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선하신 뜻과 계획을 따라 우리를 선하게 아름답게 인도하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는 성장과 성숙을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서 있는 이 자리, 우리가 처한 이 상황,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이곳에서 하나님의 계획하신 뜻을 다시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폭풍우 속에서도, 광야에서도, 심지어 우리의 실수와 실패 속에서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모든 걸음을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끝까지 붙들어 주실 것을 믿고 신뢰하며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식으로 모든 것이 아름답게 변화될 겁니다. 그날이 속히 올 겁니다. 그 믿음을 가지시고 오늘도 담대하게 우리에게 주어진 이 믿음의 길, 진리의 길, 순례의 길을 완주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